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 미국주식 시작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리뷰할 종목은 제가 지금 관심있게 보고 있는 알테릭스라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알테릭스라는 기업은 6개월 동안 마이너스 26%, 1개월 동안 3%, 그리고 5일 동안 0.17% 오른 종목으로 최근에 행보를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먼저 알테릭스라는 회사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요. Income statement와 balance sheet를 통해서 이 회사가 어느 정도의 돈을 버는지 그리고 재무 상태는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볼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valuation과 미래전망을 알아본 뒤에 제 개인적인 생각과 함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 구독자, 멤버십 가입자, 그리고 Super Chat을 통해서 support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의 support 덕분에 제가 매번 즐겁게 기업 분석을 하게 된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투자에 참고할 만한 정보가 있다면 커뮤니티에 공유를 드려서 안전한 투자에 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리뷰했으면 하는 미국 종목이 있다면 코멘트에 남겨주세요. 많이 요청받는 종목을 중심으로 자료 수집을 하여서 영상으로 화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비즈니스를 함에 있어서 결정을 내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새로운 트렌드에 대한 지식과 Key Performance Indicator, 미래 예측, 그리고 데이터가 있어야만 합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다루는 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특히나 이러한 데이터들이 모든 곳에 퍼져 있을 때 말이죠. 이러한 데이터들은 다루기 힘들고 오래되었으며 부정확하며 이를 통해 특정한 답을 도출시키기까지 오랜 기간이 걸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이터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이러한 데이터를 다루는 도구가 문제인 것이죠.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Alteryx의 Analytic Process Automation이 등장합니다. 회사가 갖고 있는 데이터, 프로세스, 그리고 노동력을 이용해서 의미 있는 결과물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멀리 퍼져 있는 데이터를 자연스러운 drag and drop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하나의 장소에 모두 모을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러한 데이터를 Automated Process를 거치게 할 것인데요. 그것에 대한 방향은 Raw Data, Insight, Actionable Outcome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러한 결과물을 통해서 회사에서 갖고 있는 노동력이 보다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쉽게 말하자면은 흩어져 있는 데이터를 하나로 모아 분석을 하고요. 결과물을 도출해낼 것인데 이것은 Alteryx가 갖고 있는 260개 이상의 자동화되어 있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서 고객이 직면하고 있는 어떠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분석을 하고 결과물을 도출해내는데 5개월이 걸리는 일을 알테릭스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단 5분 만에 해결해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비즈니스 결정을 내리기 어려웠던 것도 단번에 끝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알테릭스라는 회사는 고객들이 갖고 있는 데이터를 알테릭스의 Analytic Process Automation을 이용해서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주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62%의 분석가들은 조직 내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9%의 사람들은 그 결과물에 만족하고 있지 않으며 81%의 사람들은 그 결과물이 만들어지는 속도가 만족스럽지 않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1년에 자그마치 6억 시간을 스프레드시트와 같은 엑셀 작업을 하는데 사용이 되고요. 일주일에 26시간 정도가 엑셀 작업을 하면서 낭비가 되며 일주일에 8시간 정도가 같은 작업을 함으로써 낭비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1년에 60억 정도 되는 돈이 애널리스트들이 반복되는 수동적인 작업을 하는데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알테릭스가 갖고 있는 APA 플랫폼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비즈니스의 결과와 노동력에 있어서 변화가 있었는데요. 우선 비즈니스 결과에 있어서 top 5 retailer들은 1.5조의 매출액 향상을 했고요. Top 3 passenger airline은 80 million 달러의 순수익이 증가를 했으며 healthcare provider들은 1년에 20 million 달러 정도를 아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동력의 변화에 있어서는 Big 4 컨설팅 firm의 경우는 5만 명의 인력들의 능력이 향상되었고요. Top 5 마트의 경우는 업무 효율성이 자그마치 757%나 향상되었으며 top 50개 글로벌 bank의 경우는 2,000명의 직원들의 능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알테릭스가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버는지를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income statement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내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come statement가 되겠습니다. 먼저 매출액에 대해서 알아볼 것인데요. 2020년 3분기 때는 129.72 million 달러를 기록했고요. 2020년 2분기 때는 96.24 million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계속 매출액이 잘 상승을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크게 매출액이 깎인 것을 볼 수 있겠고요. 아무래도 고객들이 이제 airline 쪽이 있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크게 매출액 타격을 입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2020년 2분기에 비해서는 2020년 3분기가 더 좋은 매출액의 성장률을 보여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매출액을 보았으니 매출액의 성장률 또한 봐야 되겠는데요. 먼저 2020년 3분기가 2020년 2분기에 비해서 어느 정도까지 성장했는지를 보시면요. 34.79%나 성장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2분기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타격을 입었다 보니까 매출액이 줄어들었고요. 2020년 3분기 때 회복을 해주면서 이렇게 다시 좋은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매출액 성장률을 34.79%를 통해서 엿볼 수 있었습니다. 방금은 지난 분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매출액 성장률이 있었는지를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지난해 동분기와 비교를 했을 때 매출액 성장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9년 동분기들과 비교를 했을 때 2020년 성장률을 본다면은 43%, 17% 그리고 25% 정도로 2019년에 비해서 낮아졌음을 직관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2019년 때는 코로나로 인한 영향이 없었지만 2020년 때는 코로나로 인해서 알테릭스의 고객사들이 많은 피해를 보면서 그로 인해서 매출액 성장률 또한 적어졌다는 것을 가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장주의 관점에서 봤을 때 20%는 굉장히 빠른 성장률이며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타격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액 성장률 25%를 달성해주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빠른 성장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매출을 보았으니 이번에는 gross prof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gross profit은 매출 총이익이라는 부분인데요. revenue에서 cost of the revenue, 이 매출액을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원가 비용을 빼면 나오는 것이 이 gross profit이라는 부분입니다. 먼저 gross profit은 119.30 million 달러이고요. 2020년 2분기는 86.60 million 달러로 확실히 코로나로 인해서 크게 피해를 받았다는 것을 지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Gross profit이라는 매출 총이익에 대해서 알아보았으니까 당연히 gross margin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알아봐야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gross profit을 알아보는 것은 gross margin이라는 의미 있는 결과물을 파악하기 위해서 알아보는 일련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왜 gross margin을 알아보는 것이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을 건데요. Gross margin은 gross profit이 매출액에 대비해서 어느 정도 나온지를 보기 위함입니다. Gross profit은 매출액 빼기 원가 비용입니다. 이것을 매출액으로 나누면요, 이 기업이 얼마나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으며 얼마나 효율적으로 원가 비용을 관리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gross margin이 92%가 나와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도출되는지 과정을 보여드리자면요. Gross margin의 재료라고 할 수 있는 이 gross profit과 매출액을 알아야겠죠. Gross profit은 119.30 million 달러이고요. 매출액은 129.72 million 달러입니다. 참고로 이 gross profit 119.30 million 달러는 매출액에서 이 cost of the revenue를 빼면은 나옵니다. 저희 구독자분 중 한 명이 이 gross margin이 실제로 어떻게 도출되는지를 보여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까 제가 gross profit이 119.30이라고 확인을 했고요. 거기다가 매출액으로 나누면은 129.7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0.919라는 게 나오고 여기서 퍼센테이지니까 100%를 곱하면은 91.9%가 나옵니다. 즉 gross margin은 92%가 나온다는 것을 볼 수 있겠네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 회사의 원가 비용이 거의 나가지 않고요. 매출액을 무진장 많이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펜 하나를 판다고 했을 때 펜을 만드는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과 공장 기술이 너무 좋아서 펜을 만드는데 돈이 거의 안 들며 아주 좋은 가격으로 꾸준히 펜을 팔 수 있다는 것을 예시로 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gross margin의 트렌드를 보았을 때 코로나로 인해서 매출액이 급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gross margin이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있다는 것은 이 기업이 얼마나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과 원가 절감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바입니다. 그 다음으로 net income이라는 순수익 부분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참고로 net income은 이 매출액에서 cost of the revenue를 빼고요. 이 gross profit이 나오면 거기다가 operating expense라는 영업비용을 뺀 다음에 tax와 이자 부분을 더하고 빼면은 최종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이 net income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봤을 때 4.36 million 달러로 이 기업은 흑자를 보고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까지 순이익의 트렌드를 보시면은 gross margin이 평균 90%라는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순이익이 적자였다가 흑자였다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0년 1분기와 그리고 2분기의 경우는 꽤나 큰 폭으로 적자를 기록했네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순수익이 적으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매출액도 매우 높고 원가 비용 관리도 잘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업비용을 구성하고 있는 인건비인 SG&A와 R&D에서 비용이 많이 나가기 때문입니다. 특히 R&D 경우는 건전한 비용이라서 그렇다 치더라도 인건비에서 R&D보다 3배 이상 높은 84 million 달러를 차지함으로써 영업비용의 80% 이상을 차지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회사 입장에서도 고쳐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제가 알트릭스의 펀더멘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비즈니스 모델의 효율성을 보여주는 매출액, gross profit, 그리고 gross margin의 부분은 비즈니스 모델을 통째로 바꾸지 않는 이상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영업비용의 경우는 충분히 고칠 수가 있기에 미래에 충분히 이율성 부분에서 향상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까지는 income statement에 대해서 자세히 들여다봤으니까 이번에는 balance sheet를 통해서 알트릭스의 현금과 부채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0년 3분기 기준으로 이 기업은 627.26 million 달러를 current investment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즉 1년 이내에 투자해 놓은 부분을 현금화를 해놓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2020년 3분기 기준으로 non-current investment는 259 million 달러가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Cash and cash equivalent는 95.95 million 달러입니다. 적어도 이 기업이 가용할 수 있는 현금 자산은 자그마치 981 million 달러 정도를 현금 자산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부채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non-current debt로서 698.58 million 달러를 알테릭스 기업은 갖고 있습니다. 참고로 non-current debt의 경우는 1년 내에 갚아야 되는 부채가 아니라 5년, 10년, 15년 장기적으로 나눠서 은행에다가 갚아야 되는 부채를 말합니다. 그리고 current debt의 경우는 71.47 million 달러를 갖고 있고요. 이것은 1년 내에 은행에다 갚아야 되는 부채입니다. 그리고 deferred revenue는 73.56 million 달러로 이것은 전혀 부채로 볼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예시를 들어서 설명드리자면 맨 처음에 자동차를 살 때 100달러의 계약금을 내고 나머지 부분은 자동차를 수령해 갈 때 전부 다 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아직 그 부분을 전혀 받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을 deferred revenue로 잡아놓는 것이고요. 나중에 고객이 자동차를 수령해 가면서 돈을 전부 다 지불을 했을 때 그때 비로소 deferred revenue는 사라지고 매출액으로 잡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eferred revenue는 부채로 볼 필요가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balance sheet를 평가해 볼 때 지금 이 기업은 약 981 million 달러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 기업의 부채는 장기 부채를 포함해서 769 million 달러입니다. 알트릭스가 모든 부채를 갖고 있는 현금으로 전부 다 갚아도 충분히 현금이 많이 남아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지금 흑자를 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free cash flow가 있어서 충분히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경쟁사 그리고 valuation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트릭스의 직접적인 경쟁사들은 팔란티어, 마이크로소프트, 세일즈포스 그리고 탈렌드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이 중에서도 가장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는 경쟁사는 팔란티어가 되겠습니다. 팔란티어와 알테릭스 둘 다 갖고 있는 데이터를 모아서 분석을 하여서 의미 있는 결과물을 도출해내는 역할을 하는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왜 팔란티어는 알트릭스처럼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상승을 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겠는데요. 팔란티어의 주 고객은 기업이 아닌 정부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기업들을 주 고객으로 삼고 있는 알트릭스의 경우는 기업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피해를 보면서 알트릭스의 주가 또한 그거에 맞게 피해를 보았지만, 팔란티어의 경우 주 고객은 정부이기 때문에 피해가 미미했고요. 오히려 그 단단한 고객층을 보유한 상태에서 기업으로 고객층을 넓혀갔기 때문입니다. Gross margin끼리만 비교를 해본다면 팔란티어는 67.4%인데 알트릭스는 90.6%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PS ratio를 보면은 알트릭스의 경우는 16인 반면에 팔란티어는 60.75의 multiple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PS ratio에서 분모인 매출액만 따져본다면은 팔란티어는 TTM의 기준으로 약 1조 정도를 기록했고요. 알트릭스의 경우는 약 500 million 달러 정도 기록하여 매출액에서의 차이는 팔란티어가 두 배나 더 많은 기록을 했지만 PS multiple을 봤을 때 약 3.8배나 팔란티어가 높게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알트릭스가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방금까지는 경쟁사와 비교를 통해서 알트릭스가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 알아보았으니까 이번에는 기업의 미래 free cash flow를 예측해서 알트릭스의 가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수적으로 접근하기 위해 discount rate는 12%로 산정하였고요. Long-term growth rate는 다른 성장하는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5%로 잡았습니다. 기업의 부채 현황과 현금까지 감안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나오는 DCF valuation 주가는 172.35이며 EBITDA valuation으로 봤을 때 이 기업은 159.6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확도를 조금 더 높이기 위해서 이 두 개의 valuation에 대한 주가를 평균을 했을 때 나오는 값은 165.99달러로 지금 126.05달러의 위치를 하고 있으므로 앞으로 31.69% 정도 오를 수 있는 potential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미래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트릭스는 빅데이터 그리고 analytic market이라는 시장 아래에서도 Advanced and Predictive Analytic Tools와 Data Integration and Integrity Tools라는 시장 아래 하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2019년 기준으로 Advanced Analytics에 대한 시장은 9.8조이며 2020년부터 2027년까지 25.3%의 연평균 성장률 속도로 상승할 예정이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록 제가 아까 보여드린 Grand View Research에 의한 알트릭스의 시장은 9.8조라고 적혀 있었지만 회사에서 제공하는 자료에 의하면은 IT에서는 25조, 그리고 Line of Business에서는 24조로 총 49조라는 전체 시장을 알트릭스는 보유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9.8조에서 50조라는 시장까지 갈지 안 갈지는 가봐야 알겠으나 Gartner 그리고 IDC 리포트의 리서치가 맞다면은 알트릭스의 총 시장 규모는 점점 커져갈 것이라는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지금 알트릭스는 다양한 산업에 위치하고 있는 7,000개에 가까운 고객사들을 거느리고 있으며 그러한 고객사들로부터 얻어가는 반복되는 매출액, Annual Recurring Revenue 또한 매분기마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3분기에 Annual Recurring Revenue는 2019년과 비교를 했을 때 38%나 성장을 했으며 반복되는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은 알트릭스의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하는 고객이 cancel하는 고객들보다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객 숫자가 분기별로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는 것까지 감안을 했을 때 알테릭스의 미래 전망은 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은 팔란티어와 같이 기업의 데이터를 모아 분석을 하고 의미 있는 결과물을 도출해내는 알테릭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Income statement를 봤을 때 이 기업의 매출액은 코로나로 인한 1분기 그리고 2분기를 제외하고는 다시 3분기부터 상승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gross margin 또한 90% 이상이라 얼마나 원가 비용을 잘 관리하고 있으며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만 조금 안타까운 점은 이 기업은 영업비용 중에서도 인건비에 들어가는 비용이 많아 지금 흑자가 나고 있긴 하지만 그렇게 많은 흑자가 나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balance sheet를 통해서 알테릭스는 부채보다는 현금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어 재무상황 또한 나쁘지 않다는 것을 확인했고요. Valuation을 보았을 때 이 기업은 지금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 또한 확인을 했습니다. 미래전망 부분에서는 전체적인 시장의 성장을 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알테릭스의 서비스를 업그레이드하는 고객사로부터 고객사의 숫자 자체가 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미래전망은 매우 훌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이유에 기반하여 저는 알테릭스에 대해 bullish하다고 생각을 하며 만약 진입을 한다고 한다면은 지금 RSI가 70 이하인 57이라서 진입하기도 괜찮으며 지금 5일, 10일, 20일, 60일 그리고 121선이 전부 밑에 포진되어 있기에 투자하기는 적합한 위치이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또 다른 종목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만나요. See you later.